그래도 좀 그래도 가격이라도 알려주시면.
<laughs> 뭐 하시는 게 뭔데요?
그냥 저 부동산에서 예, 그냥 예.
저거 부동산 업무. 근데 이거 아마 접촉 불량일 거예요.
게임하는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접촉 불량이라 이거 뭐 굳이 뭐 돈 안 들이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도 이제 좀 금액이라도 알려주시면.
보통 새 거 사시려면 한 3, 40만 원 이상 들어요.
30이면 조립할 수 있나요?
30이면 좀 힘들고, 새 걸로 하면 30이면 좀 힘들어요. 한 30에서 한 30만 원 후반대?
40?
40 뭐 요 정도. 예.
아무 한번 쳐볼까요?
네, 한번 쳐줘보세요. 예. 근데 뭐 컴퓨터가 14, 솔직히 14년 된 건데, 예.
좀
언제든지 뭐 고장나도 이상하진 않지.
됐나요?
네, 됐어요. SSD 128기가짜리고, 예, 여기 SSD 128기가짜리고. 아마 일반적으로 쓰는 거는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. 이게 이제 14년 됐으니까 이게 이제 접촉 불량 아마 난 거 같은데, 부팅이 좀 느리거나.
결제를 카드로도 받으셔요?
그럼요. 카드 단말기 있잖아요.
아, 네네. 아, 예, 이렇게 미리 여쭤보는 거예요.
<laughs> 아, 카드 단말기도 있고. 아, 부팅이 느리구나. 그죠? 예. 당분간 쓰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은데.
그러면 이런 자료는 다 이렇게 이제 다 해주시는 거잖아요. 이렇게 갖다 드리면.
자료? 근데 이게 프로그램 같은 건 다 설치하셔야 돼요.
네, 새로 할게요.
예, 새로 하셔야 되고, 이런 거는 이제 한 대 만약에 컴퓨터를 새 거 사시면 요거를 제가 어떤 자료가 중요한지 저는 모르잖아요.
네. 네, 네. 아, 제가 빼놓을게요, 따로.
그쵸. 따로 빼셔야 돼요.
하드에다가 따로 빼놓을게요. 있어, 있어.
예, 그렇죠.
빼는 거 있으니까 빼서.
빼.
네, 이렇게 써놔야지. 근데 이쪽에서는 그래도 사장님이 제일 잘하신다고 소문나가지고. 네.
씨디롬 안 쓰시죠?
네.
얘들 부품이 막 흔들흔들하네. 뭐 그럴만도 하죠.
그냥 아니, 이게 이제 안에서 가만히 냅둬도 그게 접촉이 불량이 되네요, 사장님.
그렇죠. 그럼요.
손을 안 대도.
손을 안 대도 컴퓨터가 이제, 네, 오래되다 보면 얘들이
예. 신기하네요. 예. 예.
접촉 불량 나고 부팅이 안 되고 그래요.
가만히 냅둬도요?
네, 가만히 냅두고 오래 쓰고 그래도, 가만히 냅두고 그래도
아니, 저희 일반인들은 이거 열릴 이유가 없거든요.
없죠.
아무것도 몰라서.
그러니까
장난 아니에요.
케이블 불량은 아니에요. 케이블 불량이면 뭐 만약에 모니터가 좀 찌그러져 나오거나, 예, 뭐 아니면은 뭐 깜빡깜빡거린다든지 그러면 이제 케이블 불량의 확률이 큰데, 보통 이제 케이블 챙겨 오셨는데 케이블은 불량이 거의 없어요. 있긴 있는데 많지 않아요.
워낙에 모르니까 이렇게 다 들고 오는 거예요.
<laughs> 예, 됐어요?
아예 모르잖아요. 이거 얼마?
아니 그냥 가져가세요. 네, 그냥 가져가세요.
사장님, 좀 이따 커피라도 사 드시죠.
아이고, 아유, 아유, 아이,
너무 고맙습니다. 차도 제가 사서, 네, 꼭 맛있는 커피 드세요.
커피 한 잔 먹겠습니다 이걸로. 예. 커피 먹겠습니다.
아, 제가 사드리고 싶은데, 예, 제가 여기서 사다 드리는 것보다 직접 좋아하는 걸로 사다.
아이, 스복도 가능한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, 사장님. 알겠습니다.
네, 오늘도 대박 나세요.
들어가세요. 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네.
들어가세요. 예.
근데 그게 지금 6400인데 잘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
아, 안 돼요. 무조건 안 돼요. 6400 안 되고, 예, 예, 그럴 거야 아마.
그러니까 수동으로 뭐 6000 맞춰서 써야 된다 그래가지고
신기하다. 그럼 한성에서 정식 유통이 되는 건가?
그런 것 같아요.
오, 신기하네.
AS도 한성에다 접수하고.
Lifetime warranty네. 평생 이게 유통되는 한 계속 보증해준다는 건데, 그러니까 삼성이나 예를 들어서 얘네들은 뭐 1년이든 2년이든 이렇게 되는데, 한성 컴퓨터 이렇게.
아, 네.
오, 신기하네. 언제부터 있지? 거의 평생 보증이라고 보시면 돼요.
아.
좋네요. 신기해.
근데 이제 다 제가 24번 핀 저거 다 끼고 나서 이제 전원 누르면 안 되고, 그래서 처음에 서플라이 문제인가 싶었는데도 그건 아닌 것 같아서
어, 어,
지금 메모리도 뺐다 꼈다 다 해봤는데.
주문이 안 들어오네.
예.
뭐 파워를 바꿔보면 알겠죠?
예, 예.
파워 한번 뭐 해보고.
네.
전원이 바로 들어오네요, 그죠?
그러네요.
그러면 이제 파워가 불량인 거죠, 뭐.
근데
일단은 화면 한번 잠깐. 네, 말씀하세요.
아까 쇼트 시켜서 하니까 요 팬들도 다 돌더라고요. 그거.
지금은 이거는 연결을 안 해놔서 그런 거고, 지금은 이제 이게 간이로 제가 연결해 놓은 거라 당연히 요거는 이제 팬이 전원하고 이제 연결이 되어야 나오는 거라서.
아, 예, 예. 어, 예, 예. 파워 나가는 건 처음이라.
파워가, 예, 불량이 그래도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.
예. 그럼 지금 바로 수리도 교체도 되세요?
네, 교체를 해드릴 수가 있긴 한데 잠시만요.
예.
화면만 보고 화면 나오죠.
네네네네. 파워 문제가 맞았네요. 뭐 유튜브에서 뭐 저 4번, 6번 핀 꽂고 뭐 돌아가면 되는 거라 괜찮은 거라 그래가지고.
네, 파워가, 뭐 파워 자체적으로는 돌아갈 수 있는데 이게 아마 이제 뭐, 예, 그거랑 상관없이 아예 전력이 약간 뭐 좀 전력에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돌아갈 수 있는데 이게 정상적으로 부팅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
예, 예. 네.
전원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면.
네, 네.
만약에 바로 수리하실 거면 뭐 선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뭐 새 걸로 구입을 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이게 지금 이 프리모 저희가 리포로 받은 게 있거든요.
네. 예, 예.
이거를 똑같은 게 지금 아마 700W짜리가 있어요.
있어요?
어차피 근데 저게 AS 기간이 남아있을 거라고요.
네.
구입하신 지 한 1년 됐나요?
제 컴퓨터 산지는 한 1년 3개월 정도?
1년.
예.
제가 AS가 남아있어서 우리가 받아놓은, 물론 이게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.
1년 지났던. 아, 그래요?
원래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잘 안 해드리는데, 만약에 하시면 이제 저희가 AS 대행비를 받아요.
네네.
그래서 이제 요게 파워값이 더, 근데 하긴 파워값 비슷하게 나오긴 하겠다. 근데 아무튼 저희가 700W짜리가 똑같은 게 있어가지고 똑같잖아요. 이거 새 거예요.
그렇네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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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새 거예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하면은 저희가 점검비 2만원에 이게 원래 AS 대행비라 가지고 5만원 받거든요.
네네.
한 7만원 정도 나와요. 그러면.
예, 예.
그렇게 해드릴까요, 그러면?
네, 그렇게 좀 해주세요.
네네네. 바로 해드릴게요.
예. 답답해가지고. <laughs>
<coughs> 한 30분 정도 걸려요?
네네.
네네. 자, 방금 손님은 저희가 옛날에 AS를 받아놓은 게 있어요. 그것도 아마 한 1년 됐을 거야. 1년 됐어요. 1년 됐는데 저희가 마침 프리모 700W 이거 저희 뭐 맥셀리트 거라 가지고 있어가지고, 예, 저렴하게 그냥 뭐, 예, AS 대행비만 받고 해드렸습니다. 아무튼 공인비 뭐 이거저거 하면 원래 새거 이렇게 하면 막 엄청 비싼데, 예, AS 대행비만 받고 점검비 받고 해드렸습니다. 예, 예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이것도 한 1년 됐네. 아, 이것도 한 1년 됐네. 근데 저게 내가 준 게 좀 짧은 것 같은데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네, 그리고 요거는, 아, 네. 그리고 요거는, 제가 한 2주 전에 점검을 해드렸던 건데, 예, 2주 전에 점검을 해드렸던 거예요. 근데 이제 요게 실제로 그때 당시에는 그래픽카드 불량인 줄 알고 제가 이제 손님한테 그래픽카드 불량이라고 이제 점검비만 받고 가셨습니다. 근데 이제 막상 그래픽카드를 입고를 시키니까, 예, 그래픽카드 불량이 아니었던 거죠. 그래서 다시 가지고 오셨어요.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제가 다른 데다가 CPU 꽂고 뭐 다 해봤는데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CPU 불량은 아니고 메인보드도 제가 다른 거 3200G, 예, 이런 거 꽂고 해봤는데 잘 되더라고요. 이상하다 싶어서 메인보드 박격포 맥스 저거 B450 박격포 맥스입니다. 잘은 안 보이는데 요거 그래서 제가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했어요. 예, 바이오스 업데이트하고 안에 완전히 제가 사진 하나 띄워 드릴게요. 예, 사진 하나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고 바이오스 업데이트하고 선 정리하니까 깨끗이, 컴퓨터를 깨끗이 써야 돼. 그래서 컴퓨터를 더럽게 쓰니까 <laughs> 부팅이 안 되는 겁니다. 예, 손님 아시겠죠? 예, 농담이고요. 아무튼 그래서 요거는 바이오스 업데이트 해드리고 청소해드리고 그리고 기타 등등 뭐 여러가지 다 재조립까지 해가지고 전체 다 드러내서 재조립까지 완료됐습니다. 그래서 아마 잘 됩니다. 잘 되면 됐죠. 네, 그래서 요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